이제 벚꽃이 다 끝나는 것 같아요. 냐하. 이 친구는 현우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오늘은 4월달이에요.
4월달이요? 벌써 4월달이에요?
<laughs> 4월달에 <laughs> 당신의 목표는 있어요?
오늘 목표는?
구름 봐요. 대박. 하나, 둘, 셋. 4월을 맞이하여 추러스를 얻었어요.
와, 맛있겠다.
<laughs> 아, 맛있을 것 같아요.
말
이월드 추러스. 원래 놀이공원 가면 추러스가 짱인 거 알죠?
놀이공원은 역시 추러스죠. 내 거.
야, 안녕. 벌써 4월달입니다, 여러분. 벚꽃도 많이 떨어지고 이제 다른 꽃들을 볼 수 있겠죠? 4월 2일 금요일입니다. 불끈불끈 머리 잘랐습니다, 여러분. 짜잔. <laughs> 4월달도 화이팅! 4월달에는 뭘 하지? <laughs> 4월달에도 더 보람찬 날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잠깐만요. 여러분, 금요일인데 날씨가 좋은데 벚꽃이 만개한 게 아쉬워요. 아, 다 떨어졌지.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아, 벚꽃 피는 동안은 찍을 게 많아서 좋았는데 이제 해서 포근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부엇, 오면 무엇? 너무 예쁘다, 맞죠? 대박. 아, 여러분, 벚꽃비가 떨어져요. 예!
돼지 등갈비. 돼지 동등심, 뼈 동등심.
그럼 명칭이 어떻게 돼요?
이거?
여러분 안녕! 오랜만에 제 얼굴로 찾아왔습니다. 이월드 유채꽃이 진짜 예쁜 거 아시죠? 물론 지금 쉴 때 오는 겁니다. 아, 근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두울 때는 잘 안 오는데 너무 예쁘다. 그럼 떠나볼까요? 뿅! 이건 봐요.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그죠? 아, 유채 대박. 여러분 너무 예뻐요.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완전 예쁘다. 예쁘죠? 와, 진짜 많이 폈다. 너무 예쁘다. 좀 이렇지? 포토존까지 완벽. 그리고 거울샷을 찍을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바로 짜잔! 여기 예쁘죠? 벌써 4월달도 끝나가고 있습니다. 일단 오랜만에 아침에 출근을 해서 뭔가 날씨가 좋아서 한번 비디오를 켜봤는데 하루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laughs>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아, 조금 부끄럽네요.
누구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 어트랙션 다이나믹 팀에 일하고 있는 신예빈이고요.
네, 반갑습니다.
네, 진예빈이 오른팔이에요.
<laughs> 안녕. 오늘은 타워에 갈 일이 있어서 잠시 왔어요. 저도 연관 회원이 있거든요. 삥! 스카이웨이가 83 케이블카로 명칭을 변경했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지금 타보는데 최고입니다.
짜잔. 진짜 케이블카, 스카이웨이. 케이블.
와, 여기도 제가 있네요. 짜잔. <laughs> 몰랐다. 먹방 찍으러 왔는데 뭐 찍고 쿠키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쿠키 진심인 편.